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시간 빌리보드 TV 당'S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또 어떤 분들이 재미난 공들을 또 보내주셨는지 같이 한번 보러 갈까요? 자, 첫 번째 배치, 음, 내 공은 노란 공이고요. 뭐 만약에 테이블이 좀 뻣뻣하면은 뭐 하얀 공 옆돌리기 대회전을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쿠션. 일곱 쿠션으로 리버스 핸드로 득점이 가능하고요. 뭐 그것도 싫으면은 뭐 그냥 빨간 공을 뭐 오른쪽으로 얇게 쳐서 대회전을 쳐도 되고요. 왼쪽으로 그냥 뭐 두께 조준해서 대회전을 쳐도 되고요. 뭐 무난하죠? 자, 이렇게 무난하면 그렇죠. 여기에 선정이 안 되었겠죠. 자, 어떤 또 멋진 초이스가 있는지 보러 갈까요? 자, 어, 그냥 빨간 공 오른쪽을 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스트로크가 경쾌해요. 그러면 얇게 조준한다는 소리는 아니죠? 그렇죠. 역시. 야, 키스도 빠지고 득점까지. Good shot. 저 솔직히 예상을 했어요. 네, 경쾌한 스트로크를 봤을 때. 왜냐하면 지금은 약간 전진력이 필요하잖아요. 밀어치기. 그렇죠. 원투 쿠션 이후에 쓰리 쿠션으로 진행하는 와중에, 그렇죠. 상단에, 상단에 의한 어, 팔로우 스트로크에 의한 전진력으로 인해서 안으로 좀 감기는 느낌, 휘는 느낌을 살짝 이용한 거죠. 그 다음에 확률, 득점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사선으로 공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공간, 빈 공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횡단치듯이 그런 느낌으로 네, 밀어치기를 이용하신 거죠. 어, good shot. 매우 감각적인 휘어치기를 봤네요. 감사합니다. 수원시 호매실동에 위치한 노블레스 당구클럽의 어, 노세양님, 네, 별 다섯 개 상품 축하드립니다. 어, 감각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나 봐요. 아닌가? 실력이 그냥 전체적으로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득점을 멋지게 하셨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배치, 어떤 배치가 나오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자, 두 번째 배치. 와, 또 뭐냐?
This is Sparta!
어. 아, 이거 뭘 쳐. 자, 두 번째 배치. 어, 내 공은 흰 공이에요, 지금 현재. 네. 어, 우리 전전화에서, 그렇죠. two bank를 살짝 걸어서 한번 이런 비슷한, 그렇죠. 배치를 성공한 적이 있었죠. 전화에서. 저번화에서. 근데 지금은 빨간 공이 너무 붙어 있어서 재수 없으면 two 쿠션을 맞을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상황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뭐, 아, 난 두께가 자신 있다 하시면 그냥 빨간 공 얇게 쳐서 대회전을 쳐도 되고요. 지금 노란 공 two bank는 내 공이 반대편 코너에 있으면은 좀 시도를 해볼 만한데 지금 들어간 입사각이 너무 가파라요. 이러면 그렇죠. 들어갈 수가 없겠죠. 저 작은 틈으로.
자, 어떤 초이스라는지 한번 볼까요? 그쪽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당점이 지금 열 시 당점, 아, reverse, reverse three bank로 저 사이에 two bank 형태로 집어넣겠다. 그렇죠. Good shot. 자, 요거 제가 예전에 한번 리버스 시스템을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clears throat> 코너 제로점에서 네, 하프 사 포인트 지점을 프레임 포인트로 네, 쓰리 팁을 주고 일반적인 팔로우 스트로크를 사용하시면 네, 원래 제가 있던 자리에 코너로, 그렇죠. 저기 당쿠션 반대편에 있는 당쿠션 코너로 들어간다라고 한번 리버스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적절하게 공 배치에 맞는 그 시스템을 이용해서 치신 거죠. 아니면 시스템이 아니라 감각으로 치신 걸까요? 뭐 이렇든 저렇든 어찌됐든 간에. <laughs> 고양시 고양동에 위치한 우리 K billiards님, 시스템이든 감각이든 어, 너무 구, 멋진 good shot이었죠. 네, 별 다섯 개 드리고요. 상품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마찬가지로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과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보 영상과 같이 이런 비슷한 형태가 섰을 때 득점에 성공하기 쉽게 만들어 드려야겠죠. 제가 아, 만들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또 시연과 또 당스만의 포지션 패턴, 또 이번엔 어떤 패턴이 나오는지 네, 보러 가실까요? 그러면 이따 봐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제보 영상 배치입니다. 이 배치의 포인트는요, 일적구를 맞춘 이후에 원쿠션, 투쿠션 이후에 형성되는 입사각에서 상단, 상단 당점에 의한 또 팔로우 스트로크에 의한 전진력으로 휘어치기 해서 입사각을 평평하게 만들어서 쓰리 쿠션, 포 쿠션 내지는 쓰리 쿠션 득점으로 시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점은 한 시 쓰리 팁, 두께는 삼분의 이. 자, 저희 제자 우리 구동이 군, 아, 성공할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 저도 궁금합니다. 성공할 수 있죠? 네. 어우, 목소리가 자신이 없어요. 어찌됐든 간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삼분의 이, 밀고 스트로크, 자신 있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는 득점이 됐었죠. 아, 지금처럼 뭐 아쉽게 득점에 실패하긴 했지만은 지금처럼 원, 투, 쓰리 쿠션으로 나올 때 전진력에 의해서 입사각이 횡단을 치는 형태처럼 이렇게 수평을 만들어주면은 득점의 폭을 넓힐 수도 있고요. 어, 굉장히 어려운 공은 맞습니다. 왜냐? 공이 휘어진다라는 소리는 내가 그 휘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공입니다. 아쉽게 됐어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배치 보러 가실까요? 자, 오늘 두 번째 제보 영상 배치였죠. 네, 이 배치 예전에 어, 저희 방송을 구독하시고 <laughs> 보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은 리버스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코너 제로점에서 사 포인트를 바라보고, 그렇죠. 뭐, 어, 열 시 투 팁이나 뭐 쓰리 팁, 두 시 투 팁이나 쓰리 팁 주 치셨을 때 코너로 간다라는 그런 어떠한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배치 역시도 그거를 약간 응용해서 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떨어져 있는 만큼의 내 목적 위치인 코너에서 지금은 약간 한 반 포인트 정도, 한 이 정도, 한 이, 삼 정도 앞에 떨어져야 되겠죠. 요거를 감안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치의 관건은요, 원쿠션에서 너무 강한 스피드가 들어가게 되면은 시스템대로 공이 분리각이 형성이 안 되고 반사각이 형성이 안 되고 그냥 튕겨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스피드와 그리고 투 쿠션 이후에 회전이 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회전력, 요 두 가지가 포인트가 되겠죠. 자, 이 배치, 그렇죠. 저희 제자, 아, 요즘에 성공을 못하고 있어요. 도전이 맨날 실패해요. 네, 저희 제자 이번 배치 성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 참고로 아시겠지만은 저희 제자는 현재 빌리보드에서 이십오 점 핸디를 놓고 치, 치고 있어요. 근데 제보 영상은 죄다 사십 점, 삼십오 점이에요. 감안해 주세요. <laughs> 이 퍼센트 부족했죠. 조금만 앞에 들어갔으면 득점을 했을 텐데 아쉬운데 한 번 더 기회를 줘볼까요? 어떻게 한 번 더 치면 자신 있어요? 배치는 같은 배치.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 Good shot! 야, 간만에 성공샷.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시간이 맞겠죠. 네, 당'S의 포지션 패턴. 자, 이 옆돌이 형태에서 정사각형을 두 개를 다 쓰는, 테이블을 전부 다 쓰는 옆돌이 형태에서 마지막 배치죠. 일곱 번째 포인트. 저번 화에서는 이제 여섯 번째 포인트를 했었고요. 이 배치도 여섯 번째 포인트랑 비슷합니다. 일적구를, 그렇죠. 원 쿠션, 투 쿠션. 여기 안에, 요 안에 내공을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치게 됩니다. 이 배치에서, 자, 지금은 조금만 두꺼워도, 그렇죠. 짝짝이가 탈 수 있어요. 여기서, 어, 전 지금 짝짝이라고 표현했지만은 긴 레일이 아니면 짧은 레일을 맞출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임팩트가 최대한 억제가 돼야만 일적구를 그 두께를 쳤을 때 급격하게 꺾이는 현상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득점에 성공했을 때 어, 저번화처럼 여기 여섯 포인트에 있었을 때와 비슷하게 공이 서게 되죠. 만약에 제가 직접 맞았다 하더라도 맞고 나와서 이적구 위치는 이렇게 빅 볼 형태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번화 역시도 음, 저희 제자인 우리 동희군. 아, 그리고 동희군만 나오면 너무 지겨운데 새로운 친구도 한번 데리고 와볼까요? 그건 다음 화에 아니면 뭐 언젠간. <laughs> 자, 두께는 삼분의 일을 쳤을 때 일적구가 원쿠션 코너 라인으로 갈 수 있게, 그리고 내공이 너무 빠르면은 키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생각을 해서
Nope.
어, 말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직접 보여줬어요. 일부러 보여준 거죠? <laughs> 이로써 네. <laughs> 야, 거짓말하지 마. 언제 네가 이걸 일부러 키스를 했다고. <laughs> 그럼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상품 소개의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보셨다시피 내공이 이렇게 빨리 가면은 키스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은 네, 더 좋은 형태의 음, 다음 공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시간, 상품 소개 시간이 왔습니다. 아, 이번 주에는 우리 수빈 양이 올 줄 알았는데, 아, 이러다가 우리 수빈 양 자리를 우리 제자가 꿰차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반대시죠? 그렇죠. 뭐 이런 머스마가 뭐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laughs> 오늘 상품을 받으실 분은요, 수원시 호매실동에 위치한 노블레스 당구클럽의 노세양님. 아우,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상품을 받으실 분은
고양시 고양동 K빌리어드 최영환님 축하드립니다.
네, 최영아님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화에는 우리 수빈 양 꼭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네, 보겠죠?
네.
<laughs> 아, 나오기 싫은가 봐요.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다음에 봐요.